안녕하세요. 정직한 컴퓨터 수리입니다. 언제부턴가 컴퓨터 소음이 크다고 해서 출장을 다녀왔습니다. 막상 도착해보니 방 안에서 담배를 피우시는지 내부는 니코틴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. 솔직히 이런 환경에서 고장이 안 날 수가 없죠? 당연한 겁니다. 어느 부품에서 발생하는지 바로 찾을 수 있었습니다. 사용자는 전면 케이스 부분에서 발생했다는데 조용하더군요. 일반적인 먼지는 불어내면 제거할 수 있지만 현재 상태에서는 그것조차 힘듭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당연히 클리닝을 해야 합니다. 그렇다 하더라도 장담할 순 없습니다. 또 다른 문제점을 찾았는데 지포스 지티엑스 구오공 그래픽카드를 잡아주는 부분이 부러졌습니다. 전혀 관리를 안 하셨던 걸까요? 할 일이 많아졌습니다. 케이스에 장착할 쿨러까지 가져왔는데 원인은 전혀 달랐습니다. 애즈락 에이치 오십오 엠 메인보드에서 디디알 쓰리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지포스 지티엑스 구오공 그래픽카드를 탈착합니다. 그리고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칠백육십 씨피유의 모든 서멀 그리스를 잘 닦아줍니다. 물티슈를 이용하는 분들이 계신데 절대 안됩니다. 그런데 서멀 그리스가 아직도 축축한 것을 보니 이상합니다. 씨피유 쿨러를 보니 지지대 중 하나가 부러져 있습니다. 생각은 했었지만 진짜 고장 날지는 몰랐습니다. 어차피 교체해야 할 상황으로 사용자가 현장에서 가능하냐고 물어보시더군요. 항상 기종별로 맞는 제품을 가지고 다녀서 가능합니다. 휴대용 에어 컴프레서를 이용해 애즈락 에이치 오십오 엠 메인보드의 슬롯마다 불고 털어냅니다. 케이스 전후면의 각종 포트 역시도 깔끔하게 털어냈습니다. 지포스 지티엑스 구오공 그래픽카드 쿨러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무리 닦고 불고 털어내도 니코틴을 제거하기란 여간 힘든 일이 아니었습니다. 차량에서 가져온 에이엘티에이 구 씨피유 쿨러입니다. 다른 기종과 호환성도 좋아서 최근 들어 자주 사용하는 제품입니다. 발열을 차단하는 효과는 순정보다 더 좋을 듯합니다. 앞으로 얼마나 더 사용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최소한 한 개 정도는 가지고 다녀야겠어요. 나머지 부품들도 접점 부분을 지우개로 잘 닦고 장착했습니다. 전원을 켰더니 어찌나 조용한지 확실히 비교가 되더군요. 업그레이드도 물어보시는데 삼성 세터 에스에스디 백이십 기가바이트가 장착돼서 굳이 필요 없었습니다. 현장에서 모든 것을 해결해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정직한 컴퓨터 수리의 진짜 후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